지금 용고기 보고도 좀 부산스럽게 움직이고요. 자, 칩니다. 강할수록 검사하게. 자, 개겸 힐러를 치고요. 자, 용고기 보고가 지금 치기 때문에, 자, 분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지대인님이 지금 노리는데요. 자, 지금 변신당했기 때문에 약간 좀 제주도 대비할 시간을 갖게 됐겠죠. 자, 강할수록 다시 개겸지 누웠죠. 이거 지금 굉장히 좋은 플레이고, 자, 다시 한번 자, 개겸지가 지금 부활하고 있는데, 지금 또 자, 개겸지를 노려야지. 잠깐만, 이게 버프가 지금, 또 잡았죠, 지금. 지금 아주 좋은 플레이고요. 자, 디데이님, <laughs> 그림같이 지금 손발을 맞춰. 자, <laughs> 좀 치고요, 지금. 용고기 보까지 눕히고 하면은, 자, 좋은데, 지금, 지금, 겸손하게 님, 자, 쳐야죠, 지금. 자, 점사. 힐러 지금 개겸지 있는데, 개겸지를 쳐야죠. 자, 일단 개겸지 쪽을 좀 쳐줘야 될 텐데, 또 눕혀야죠. 자, 개겸지가 지금 살아있는데요. 다른 자비분들이 좀, 점사를 좀, 자, 개겸지 있고요. 개겸지가 지금 힐을 하기 때문에, 자, 디데이님 일단 들어가고, 하트 걸리면 지금, 자, 칩니다. 저 개겸지 좀 살아있는데요. 틀이, 지금 나무 받고, 자, 일단, 개겸지부터 어떻게 좀 쳤으면 좋겠는데. 자, 개겸지, 힐러를. 자, 일단 순사, 제조 캐릭 하나 잡았고, 디데이, 누웠나요? 누운 것 같은데, 이게 바로 좀 부활 지원이 좀 되면, 아하, 지금, 자, 다시 강할수록 겸손하게 계속 버티고요. 지금 힐러를 둔 채로, 프리로 둔 채로 지금, 자, 하면은 아무래도 불리한데, 혼자 하면. 자, 지금 힐러가 지금 힐을 하고 지금 생존해 있기 때문에, 그렇죠. 지금 도찐 캐릭까지 나왔는데, 이건 지금 어려운데요.